네. 네. 전계완 대표.
저는 이제 박지원 전 원내대표에 대해서 매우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분이 만약에 탈당을 한다면 과연 총선에 출마할 것이냐?
서른 명 제일 많이 모셨네요.
저는 총선 출마하지 않는다고 보고요.
예, 예. 예,
심지어는 정계 은퇴를 선언할 수도 있다.
예.
그러면서 현재 문재인 대표 체제로는 총선과 대선이 어렵기 때문에 새로운 정치를 향해서 본인이 불출마 또는 정계 은퇴를 하면서 백의종군의 자세로 새로운 정치 세력을 호남을 중심으로 만들고 전국 정당을 하겠다.
예. 예.
이런 선언 저는 가능하다고 보고요.
아, 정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네요.
그렇죠.
예.
그러면 호남에서는 아니 대선으로 가는 게 이제 정말 정계 은퇴를 하시면서 본인이 정치 인생을 저는 이제 대체로 정리해야 될 시점이 왔고 그것에서 우리 사회에서 어떤 의미를 남기면서 본인이 정리할 것이냐 이런 고민을 저는 깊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선으로 가시는 거예요, 나중에? 잠깐 쉬다가? 네.
저분이 그렇게 결심을 하면 호남의 판도가 저는 상당 부분 정리되고 그 다음에 김한길 전 대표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수도권 상승 여부에 대한 판단 기준이 될 것이다.
아, 그건 정말. 예. 예, 예.
그리고 마지막에 민 원장님 말씀하셨듯이 박영선 의원이 어떻게 움직이나 말 거냐.
예.
그러면 총선 이후에 제일 당을 놓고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 총선 전에 이미 지금 현재 어, 잘, 하여튼 옛날 이름으로 새정치민주연합이 누가 일당으로 이 총선을 치를지 모른다.
예. 예. 예, 예. 예.
이 정도로 저는 큰 흐름에서 분당으로 치닫고 있고 그래서 이미 첫 출발하는 단계에 저는 서른 명 정도가 탈당을 하면서 대세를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
예. 아. 음. 예.
다만 이 시점에서 탈당한 사람이 곧 공천이라는 인식을 심어주면 역시 새정치민주연합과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국민들로 공감을 못 얻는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 전제 조건으로 탈당을 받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전계완 대표였고 차재원 교수가 마지막으로 정리.
예,